네, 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벽의 내부 재질을 보여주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썸네일에서 보셨던 그런 이미지를 만드는 방법인데요. 뭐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일종의 그 niche를 만드는 그 기능을 활용해서 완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처음부터 한번 순서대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태가 이제 기본 화면이고 이제 1층 상태에서 지금 층고가 3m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BS 이제 구조 영역이 300. 그러니까 이제 아마 벽을 만들게 되면은 벽을 이제 벽이 아마 2700까지, 그러니까 3000에서 300이 빠진 2700이 나올 겁니다. 벽 가지고 여기서 사중 복합 요걸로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이렇게 좀 작게 만들고요. 요 내부에 이제 재질을 보여주는 그런 방법을 쓰려고 합니다. 여기 한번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두께 높이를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2700인데 이제 이것이 이제 회색으로 되어 있죠. 그 이유는 이게 복합벽, 적층벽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 거고요. TS0, 이게 기본 위치에서 BS0라는 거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top of 그 BS, base of structure죠. 그러니까 구조체의 한 그 시작점, 그러니까 위층이죠. 여기 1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게 이제 그 3000인데 요게 기본 값이 아까 보셨던 거죠. 300이니까 2700이 나오는 거죠. 요걸 단면을 잘랐을 때는 높이가 2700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단면을 요만큼 잘랐을 때 그렇게 나오는지 치수 가지고 2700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내부에서는 여기 아마 100, 100mm, 200mm, 300mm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실제 이것도 사이즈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 사이즈는 좀 작은 걸로 해가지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속 치수인데 위아래로 가는 거니까 수직으로 하고요. 연속으로 해서 요게 100, 200, 300, 400. 이제 개념 자체는 이제 niche를 활용해 가지고 이 부분에 이만큼, 그러니까 100, 200, 300, 그러니까 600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300을 집어넣고 100을 집어넣고 이런 개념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niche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프로파일이 필요한데 프로파일을 미리 만드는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600이죠. 600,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형태 변경에서 전체 정면 profile을 만들어내고요. 요거는 전체 profile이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자를 거예요. 그래서 미리 drafting 기능 가지고 선 기능이죠. 이 정도 됐고, 이게 세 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간격 띄우기로 이만큼 이 정도 됐고요. 처음에가 이제 600짜리가 되는 게 요 profile 될 거고, 그 다음에 300짜리가 요 profile 될 거고, 100짜리가 요만큼이 될 거예요. 요거를 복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걸 하셔도 되고, 이게 좀 편할 것 같은데, 첫 번째가 요만큼을 남겨둘 거기 때문에 이 작도에서 편한 것 중에 하나가 요거죠. 아치라인에서 점사이 삭제 기능 가지고 그 다음에 뭐죠? 그 다음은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가 될 것 같아요. 요거의 그 profile의 이름을 wall inside A, B, C로 할게요. 여기서 문자를 요즘 잘 이제 여기 안 좋아가지고 요거 좀 복사고요. 예. 복사하고 여기다가 A, 그 다음에 B, 요거는 B고 이거는 C고, 여기 이제 문자만 입력해 실제로 profile을 만들진 않았거든요. 한번 요걸 한번 저장을 한번 해주고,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요 profile A를 한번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 profile에 요게 닫힌 공간이니까 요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클릭하고 폐쇄 루프에 클릭을 하면 되는데, 요게 바로 끝나지 않고요. 이게 왜 다음 또 뭐가 있냐면은 이거는 이제 기준 위치를 잡아내는 위치를 그러니까 지정을 해줘야 돼요. 여기서 왼쪽 하단을 항상 기준으로 할게요. 클릭됐고, 요거 profile A라고 하고 카테고리는 나의 CarpenterA로 들어갔습니다. 됐고요. 그다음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닫힌 profile 폐쇄 루프 집어넣고 기준 위치 왼쪽 하단, 이름은 wall profile B 됐고요. 요것도 폐쇄 루프로 하고 위치 왼쪽 하단, C로 하고, 네, 집어넣습니다. 정상적으로 들어갔는지는 여기서 profile에 나의 CarpenterA A에 여기는 A, B, C가 있네요. 예, 들어가서 정상적으로 들어간 것을 확인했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첫 번째 요거 A를 여기까지 600까지 집어넣으려면은 이 바로 이렇게 집어넣지는 못하고요. niche를 만든 다음에 복사를 해야 돼요. 아, 복사를 한다? 아, 복사하는 것이 아니라 수정하는 방식이죠. 여기 보면 이제 벽 오목면 생성, 요게 niche거든요. 예, 클릭해서 일단은 집어넣습니다. 3D를 보게 되면은 아마 우리가 원했던 방식은 아닐 거예요. 아마 기본 사각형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나왔죠. 요걸 좀 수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niche에서 수정을 하는데 profile을 나의 CarpenterA A의 wall profile A 요거네, 요거. 요게 됐고, 요건 됐어요. 그 다음에 확인 넣고, 상대적 높이는 0이고 깊이가 600이 나와야 되겠죠? 600이 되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3D 보면은 이제 우리가 원했던 방식으로 만들어졌죠. 첫 번째 거는 이제 완료가 됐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걸 해볼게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행성을 집어넣는데, 이게 이제 위치가 우리가 왼쪽 하단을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이게 지금 찾기가 힘들죠. 뭐 나중에 옮겨도 상관없는데 여기 왼쪽 상단에 보면은 다음 참조라고 있어가지고 중심, 예, 이렇게 일단 집어넣었어요. 예. 그 다음에 이 niche를 이걸 옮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이 위치를 0으로 해놓으면은 그쪽으로 가겠죠. 그 다음에 그리고 이게 여기서 niche에 들어가서 위치 옮기는 건 나중에 하고요. profile을 B로 바꾼 다음에 이번에는 됐고, 요게 600이 아니라 이번엔 300이겠죠? 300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치를 옮겨야 돼요. 이게 위치 벽을 들어가서 이렇게 돼 있네. 여기서 요 값이 요 값을 0으로 바꿔 놓으면은, 예. 한번 3D를 볼까요? 예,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됐고요. 이런 식으로요. 예, 됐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 부분인데 여기에서 또 한 가지 목면을 집어넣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위치가 좀 안 맞지만은 한 이쪽으로 좀 해볼게요. 됐고, 이 부분에서 속성에서 profile에 C로 바꾸고 이번엔 요거 100이겠죠? 네. 그 다음에 요 위치도 클릭했을 때 요 값을 클릭해서 0으로 바꿔 놓으면은 왼쪽으로 정렬이 되고 3D로 보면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내부 재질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럼 이제 또 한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뭐냐면은 요 재질은 상관없는데 요 재질 이렇게 단열 재질이 이렇게 들어가고 콘크리트가 여기 같이 나와야 되거든요. 자, 여기서는 이제 방법이 첫 번째 거 있죠? 여기 첫 번째 거 요렇게 하셔도 요거는 이제 벽이니까 이게 바로 벽 내부만 됐는데 이게 그 여기 보시면 요렇게 이게 두 번째 걸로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게 아니라 niche 쪽에 들어가는 항목이거든요. 이게 보여주는 이름이. 그래서 여기에 그 niche를 잘 보셔야 돼요. 잘 찾으셔야 되는데 찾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niche 재질이 표면 재질이죠. 표면 재질이 철근 콘크리트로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그러면 3D에서 아, 이게 여기에 바뀌었네. 아, 여기에 아, 잘못 나왔습니다. 여기 철근 콘크리트가 선택이 여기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여기 돼야 되는데 아, 됐네. 첫 번째 이거 바꿔볼게요. 요게 표면 재질이 철근 콘크리트가 되고 그럼 3D에서 원하는 됐고 두 번째는 단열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되는 거거든요. 요게 벽 말고 요거에 여기 파란색 된 거 있죠? 선택이 됐고 요게 단열 재질로 아마 요렇게 돼 있던 것 같은데 3D를 보면은 예, 바뀌었고요. 요 부분은 이제 요 벽돌, 그러니까 요 벽돌 말고요. 이걸 바꿔야 되니까 요쪽에서 표면 재질이 아마 예, 이 벽돌이었나? 제가 기억을 못하는데 이걸로 바꿔야 되나? 제가 기억을 못하네. 아, 넓은 거, 아, 여기 벽돌 1 요걸로 돼야, 잠깐만, 여기 이름을 여기 보면은 이제 요게 찾아내는 방법이 있어요. 그 재질의 이름을 여기 보면은 재질 찾기라고 했는데 벽돌 3으로 돼 있네. 그럼 벽돌 3으로 바꿔야 되거든요. 여기서 예, 벽돌 21이 아니라 벽돌 3으로 바꾸면은 3D에서도 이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어떤 분들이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어떻게 하냐. niche가 없는데 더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이 부분을 이제 부분 단면으로 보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요거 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부분 단면이 나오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벽 내부 재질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 화면을 이쪽으로 옮기셔가지고 이제 drafting 작업에서 이제 그 문서화라든지 callout이라든지 뭐 이렇게 drafting에서 이제 그 라벨 표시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제 그럴 경우에는 3D에서 이거를 3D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perspective로 보시려면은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예. 이게 예. 이렇게 해서 요게 이미지를 여기에 집어넣으시면요, 좀 간단한 방법으로 해결할 수가 있는데, 요 상태에서 요거를 클립보드 이미지를 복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에 요거 raster 이미지 그거 아니고 여기 있네. 여기에 그 스냅샷으로 이제 바로 그냥 그 여기 있죠. 클립 이미지로 복사하기 기능이 있어가지고 요거는 바로 저장하는 거고, 이건 그냥 저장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좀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좀 더 해상도가 좀 큰 걸로 4000 픽셀로 하고 뭐 JPG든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렇게 확인 누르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붙여넣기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붙여넣기 좀 크게 좀 집어넣은 다음에 그럼 여기 이미지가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에 각각의 재료를 표시하는 방법으로는 여기 보시면은 drafting에 보시면은 문자 넣는 거 있죠. 여기 지시선이 있는 문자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클릭해서 예, 요게 이제 첫 번째 거가 이제 요게 이제 A가 B다, C다. 아, 요게 A네. A, B, C다. 그럼 여기 문자를 넣고 여기에다 넣을 거예요. 그 다음에 위치를 이거 방향을 예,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하면서 요게 화살표로 이렇게 A다. 그 다음에 B는 어떻게 하냐? 똑같아요. 요거 B다. 요걸 할 거고 여기 이렇게 요런 식으로요. 예, 요런 식으로. 이 문자 크기들은 그냥 이렇게 그 문자 실수 속성 들어가서 이 문자를 키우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 속성에 갖고 있는 문자, 요거 이제 문자라든지 이런 걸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폰트 크기 200 예, 커지네요. 이런 식으로요. 요거 이제 폰트 바꾸시려면은 지금 Arial 폰트인데 예를 들어서 뭐 돋움 폰트다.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C까지 해볼게요. C는 C 요게 넣을 거고 요거에 예, 이런 식으로 예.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벽 내부 재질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